와, 비키, 공룡들이 정말 많아.
어, 그러게. 진짜 공룡들이 정말 많다.
어? 저기 엄마 아파토사우루스와 아기 아파토사우루스도 있어.
어, 정말 그러네. 너무 귀엽다. 어? 아기 아파토사우루스가 혼자 어디로 가버렸어.
어? 걱정되는걸? 한번 따라가 보자.
어, 알았어. 얼른 우리도 따라가 보자.
어디 갔지? 분명히 이 근처로 온 것 같았는데.
어, 그러게. 이 근처로 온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어? 저기로 들어간다.
어, 우리도 빨리 따라 들어가자.
어, 알았어. 여긴 도대체 어디지?
어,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굉장히 위험한 곳인 것 같아. 빨리 아기 아파토사우루스를 찾아서 여기를 빠져나가자.
어, 알았어. 빨리 아파토사우루스를 찾아보자. 어? 저기 아기 아파토사우루스다.
어, 맞아. 어서 빨리 아기 아파토사우루스를 데리고 나가자.
어, 그래, 알았어. 어, 위험해.
렉스, 괜찮아? 렉스 괜찮아?
어, 나도 아기 아파토사우루스도 모두 무사해.
어, 정말 다행이다.
어, 그런데 동굴이 무너져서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 어떡하지?
어, 그럼 포키와 토모를 빨리 부르자.
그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어서 빨리 토모와 포키를 부르자.
응, 내가 바로 연락할게.
토모, 이거는 비키 구조 신호인데?
오, 맞아. 비키랑 렉스가 위험에 처했나봐.
어? 우리가 빨리 가서 도와줘야겠어.
어, 빨리 출동하자.
어, 알았어. 어. 렉스, 비키, 괜찮아?
오, 렉스, 비키, 괜찮은 거야? 어, 우리는 모두 무사해. 어서 이 앞에 있는 것들을 좀 치워주겠니? 오, 알았어. 빨리 우리가 치워줄게.
어, 우선 동굴이 너무 어두우니까 불빛을 좀 비춰야겠어. 오케이, 오렌지 파워. 야!
어? 동굴이 환해졌다.
자, 그럼 토모, 블루 파워 변신! 자, 우선 내가 앞에 있는 것부터 치워줄게.
아, 그럼 나도. 오케이, 오렌지 파워 변신! 자, 이제 내가 앞에 있는 것들을 치워줄게.
자, 이제 우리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들을 다 치웠어.
어서 빨리 아파토사우루스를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자.
응, 고마워. 우리 빨리 어서 밖으로 나가서 아기 아파토사우루스의 엄마를 찾아주자. 자, 어서 바깥으로 나가자. 엄마 아파토사우루스야. 아기 아파토사우루스를 한참 찾았지? 우리가 무사히 데리고 왔어.
여기 아기 아파토사우루스를 데리고 왔어.
엄마를 무사히 찾아서 정말 다행이야. 다음부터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해.